에이아이라고 하는 기술을 유명하게 만드는 단계지 아직은 에이아이로 돈을 많이 벌 만한 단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요 단계에서는 매출로서의 성공보다는 기술 자체를 유명하게 만들 필요가 있어요.
지식과 기술의 융합, 지식전파사.
네, 안녕하십니까. 지식전파사의 로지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원입니다. 에이아이가 세상을 많이 바꾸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 뭐 좀 실감이 안 나는 부분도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구하기 위해 우리가 카이스트의 윤태성 교수님 모시고 해답을 구해보려고 합니다. 윤태성 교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에이아이에게 교수님에 대해서 여쭤보는 그런 소개를 저희가 하는데 한번 들어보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윤태성 교수는 카이스트 기술경영 전문대학원에서 교수로 재직 중이며 혁신경영, 인공지능 특허 전략, 서비스 혁신 등 기술과 경영의 융합을 연구하고 강의합니다. 일본 경제산업성 연구원, 동경대 동경공업대 동경이과대학 교수, 연구 강의, 두산기계 엔지니어 오픈놀리지 대표이사, 벤처 창업 및 경영, 매일경제신문 객원 논설위원, 국내외 기업의 사외이사 컨설턴트 등으로도 활동, 미래기술, 디지털 혁신, 지식 비즈니스 등 첨단 기술 트렌드에 대한 연구와 분석에 활발히 참여, 다양한 저서를 통해 기술과 비즈니스 융합, 혁신관리, 특허 전략의 실무적 접근법을 소개하며 교육, 강연, 컨설팅 등으로 기업과 리더들을 지원, 깊이 있는 연구와 강의 저술 활동으로 널리 알려진 전문가입니다.
챗지피티, 퍼플렉시티, 제미나이 다 들어보셨는데요.
네.
어떠세요?
아, 참 재미납니다. 제가 특별하게 제 소개를 하지 않아도 제삼자 기계가 저에 대해서 저렇게 정리를 한다고 하는 게 참 놀랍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하고 또 무섭기도 합니다.
음.
왜냐하면은 저게 에이아이가 저를 소개하는 게 제가 생각하는 저하고는 똑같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어,
근데 그걸 제삼자 우리 다른 분들은 기계가 소개하는 저에 대한 설명을 듣고 아, 윤태성이라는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라고 하는 어떤 그 선입관을 가질 거란 말이죠.
어, 네.
그럼 그게 반갑기도 하지만 사실 두렵기도 하죠.
네. 아, 진짜 교수님과 에이아이가 소개하는 교수님이 달라서.
네. 네.
그럼 어떤 점이 다릅니까, 특히?
어, 구체적으로 또 데이터를 가지고 나는 일인데 왜 기계가 이라고 소개하느냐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내가 이 인터넷에 올려진 자료가 있고 올려지지 않은 자료가 있는데 이 에이아이라고 하는 기계는 올려진 자료를 볼 수밖에 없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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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그것도 다 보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기계가 볼 때 본인이 찾기 좋은 것만 찾고 본인이 해석하기 좋은 것만 해석을 하니까 자연히 기계가 보는 관점에서의 저라는 사람의 소개가 되는 거죠.
네. 네. 음, 네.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은 에이아이가 그림 그려준다 멋있다 그러고요. 음악 만들어준다 멋있다 그러고 사람 소개하니까 야, 대단하다고 하지만 그 한계를 우리가 좀 알고 봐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음, 참고만 해야겠네요.
인터넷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No trust라는 말이 있거든요.
음,
No trust, trust 하지 않는다.
음,
에이아이를 활용은 하지만 믿지는 말아야 된다고 하는 그런 기준을 좀 갖고 있을 필요가 있어요.
아, 마음 한켠에.
트러스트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음,
에이아이가 이 시대를 바꾸고 있다. 혹은 지금 우리 삶에서 너무 가까이 와 있다는 느낌을 받기는 좀 어려운 분야도 많은 것 같아요.
네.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에이아이가 정말로 우리 실생활에 이렇게 가까이 와 있나요?
네. 에이아이라고 하는 게 기술이 발명이 되고 그게 진화를 해서 상품이 되고 시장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시간이 걸릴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이 시간의 갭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근데 갭이 얼마나 걸리냐고 하면은 짧아도 십 년이고요. 길면 삼십 년 정도 간다고 봐야 됩니다. 사실 에이아이는 그렇게 따지면 삼십 년 넘은 기술이잖아요. 원류를 따지면.
그렇죠.
그 천구백사십 년대 중반부터 시작된 기술이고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기술이 발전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도 사실은 에이아이의 많은 기법들이 세상에 적용됐었습니다. 한 십여 년 전부터 또 새로운 수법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서 기계가 학습을 하게 되고 학습한 결과를 가지고 추론을 하게 되고 뭐 그런 기술이 나오면서 거기 이제 떠들썩하게 됐죠. 알파고 같은 게 나오면서.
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기술에서 시장까지 십 년에서 삼십 년 걸린다고 했으니까 그 알파고의 충격이 시장에 들어가서 우리가 실감을 할 정도 같으면은 이제 십 년이니까 이제부터는 실감할 때가 드디어 됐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지금부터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될 동안에는 현재 있는 기술들이 좀 더 많은 형태의 상품으로 바뀔 거고 그게 우리 시장으로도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가 실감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시-, 기술의 차원과 시장의 차원은 그 시제가 좀 달라요.
네.
그래서 지금 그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그 에이아이라고 하는 게 세상을 바꾸는 걸 실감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할 때 지금부터는 부분 부분적으로 실감을 하시게 될 겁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기업들은 빨리 준비를 해서 이 미래를 빨리 현재로 만드는 작업을 해야 할 텐데요. 그럼 기업들이 어떻게 에이아이를 도입해서 어, 더 성공할 수 있는지 어떤 조언을 주실 수 있으실까요?
지금 에이아이다 뭐다 뭐다 해서 새로운 기술이 나올 때마다 우리가 저 기술 자체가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면 그건 곤란하고요. 우리가 기업이 생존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야 되는데 그 수단으로서 지금 보니까 에이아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유력한 수단이구나라는 순서가 되면은 그럼 에이아이를 써서 무엇을 할까가 나와야 되겠죠.
음.
그러면은 에이아이를 써서 매출을 늘릴까? 아니면 에이아이를 써서 원가를 절감할까?
음.
이런 구체적인 목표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기업과 기업에서 하셔야 될 가장 큰 순서는 뭐냐면 우리는 생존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하는가 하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다시 하셔야 돼요.
음,
그리고 에이아이가 아닌 다른 것으로서 생존이 가능하다고 하면은 그땐 에이아이가 별 의미가 없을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 기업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 문제를 정의하는 게부터 중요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게 에이아이가 가장 효율적인지 아니면 다른 수단이 효율적인지 그 순서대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음.
일반적으로 기업에 보면은 그 전체 경영을 책임지시는 그 씨이오가 계시고요. 기술을 챙기시는 씨티오가 계시겠죠.
네.
대개의 경우에 씨티오는 새로운 기술을 계속 도입해야 됩니다 라고 주장을 하시는 거고요.
음.
씨이오는 야, 가만히 있어봐. 일단 우리가 하는 걸 해보고 그러다가 지금 가지고 있는 기술이 한계에 도달하면은 그때 새로운 걸 넣자. 중간 기술은 빼자.
음.
음.
하지 말자. 이렇게 다툴 수밖에 없어요.
음.
그게 그 일반 어느 회사든지 이제 그런 논리가 이 공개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어떻게 보면은 그 기업에서 에이아이를 받아들일 가장 그 정확한 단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음.
그게 아니고 돈이 얼마가 드는지 생각도 하지 않고요. 우리가 기술을 들였을 때 매출 증가가 필요한지 원가 절감이 필요한지도 전혀 모르면서 뭘 할지도 모르면서 야, 여기 새로운 기술이 나왔으니까 도입하자.
네.
그거는 경영의 기본이 의심스럽다고 볼 수 있죠.
음. 교수님이 혹시 아시고, 싶- 아시고 있는 기업 중에 에이아이를 도입해서 성공한 기업이 있습니까?
지금 어떤 상태냐고 하면은 에이아이라고 하는 기술을 유명하게 만드는 단계지 아직은 에이아이로 돈을 많이 벌 만한 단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요 단계에서는 매출로서의 성공보다는 기술 자체를 유명하게 만들 필요가 있어요. 기술이 유명해야 되거든요.
음.
왜 기술이 유명하는 게 유리하냐? 기술이 유명하면 사람이 모여요.
음.
음.
돈이 모입니다.
음.
네.
언론이 관심을 가져요.
음.
그러면은 기술 자체로서는 돈을 벌지 못하더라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어떤 상태냐고 하면은 에이아이라고 할 수 있는 기술이 유명해지고 기술을 더 유명하게 만들어야 될 그런 시기인 거예요. 지금 시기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언론을 보시면은 어느 회사에서 어떤 기술을 개발했다, 이 회사가 대단한 기술을 가지고 있다, 그런 논조가 훨씬 많을 겁니다.
음.
네.
음.
그게, 그게 현재로서의 성공인 거예요.
음.
근데 사실은 유명한 기술이라고 해서 돈을 많이 번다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게 아직까지 시장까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교수님 말씀대로 오픈 에이아이가 계속 지금 적자인 거겠네요, 그러면은.
오픈 에이아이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적자다 하고 공개 선언을 했죠.
네.
네.
근데도 거기 투입되는 돈은 백조 원 단위로 투입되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일반적인 기업 같으면 있을 수가 없는 논리예요.
음.
처음부터 우리는 돈 못 법니다. 돈 그냥 까먹습니다.
음.
그렇지만 투자해 주세요 라고 할 때 투자자들이 바보냐고요. 그럴 때 투자자들을 끌어들이고 전 세계 인재를 끌어들이려고 하면은 조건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 오픈 에이아이는 유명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유명한 기업이다. 장래가 희망적이라고 하는 그 시그널을 줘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오픈 에이아이가 가지고 있는 기술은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기술이라고 하는 걸 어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네.
보여줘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일부에서는 이미 벌써 에이아이 거품론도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에이아이 거품론 어떻게 생각하세요?
만약에 에이아이가 거품이라고 하면은 에이아이라고 하는 거를 거품을 막을 터뜨려서 사-, 없어지게 하면은 안에 아무것도 남지 않아야 된다는 거거든요.
네.
근데 과연 아무것도 안 남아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만약에 그 상상을 할 때 오늘 이 시점부터 모든 기업, 모든 국가에서 앞으로 우리 에이아이란 말 쓰지도 말자.
네. 네. 네.
에이아이 앞으로 더 이상 개발하지 말자.
<laughs> 네.
라고 하면은 이게 주가는 떨어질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에이아이 기술이라고 하는 게 남긴 흔적이 과연 아무것도 없을 거냐?
예. 네.
그럴 것 같진 않아요.
음.
네. 사실 인터넷 버블 시대가 있었잖아요. 에이아이도 그렇게 비슷하게 따라갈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지금 현재 그 에이아이에 있어서 어려운 점이 뭐가 있냐고 하면은 용도를 못 찾는 게 있다고 봐요.
어.
용도.
네.
어.
블록체인이 그 세상에 등장했을 때 세상에서는 굉장히 많은 기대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블록체인을 써서 할 수 있는 용도가 뭐냐고 했을 때 암호화폐밖에 없었던 시기가 있어요.
네. 당시에는.
네, 그 당시에는. 그럼 에이아이라고 하는 게 용어는 에이아이로 딱 하나지만 사실은 그 밑에 보면 백 가지 이상의 기술이 있잖아요. 그럼 각각 기술에 대해서 용도가 뭐냐고 하는 거를 빨리 만들어야 돼요. 시장이 없기 때문에 시장에서의 고객의 피드백도 없고요. 상품도 아직까지 제한적이기 때문에 기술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긴 해요.
음.
그걸 어떻게 활용할지 용도가 늘어나면 그때는 지금하고 또 다른 차원이 되겠죠.
네.
그래서 지금의 에이아이는 용도를 찾고 있는 단계라는 생각이 듭니다.
용도를 찾으면 바로 날아갈 것 같으세요?
네. 용도를 찾으면 그만큼의 그 상품이 등장할 거고요. 상품이 등장했을 때 또 시장에서 그게 먹힌다는 보장은 사실 없어요.
네.
그렇지만 상품이 있으면은 고객들이 상품에 대해서 한번 사용도 해보고 또 반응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반응들이 기업으로 피드백이 되면은 그러면 또 새로운 상품이 나올 거고요. 그럼 또 기술도 더 진화를 하게 돼 있거든요. 기술과 시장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직은 현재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런 최고 수준의 에이아이는 기술이 이만큼 가고 있지만 시장은 아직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음.
여기 이제 비슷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함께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가 정거장이 되면 된다는 겁니다. 정말 최고 인재가 생각할 때 최종적인 인생은 미국에서 살고 싶지만
네.
음.
그래도 한국에 가서 일 년은 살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음.
그게 멋있지 않아?
아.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겁니다.